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들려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 바르게 증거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들을 때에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깨달은 것을 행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보면 구하라 주실 것이요, 네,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라고 해서 기도에 관한 말이 세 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기도에 힘쓸 것과 하나님께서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을 확실하게 보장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팔 절에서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렇게 응답의 보장을 재확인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말씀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분명한 이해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살펴보면 이런 견해들이 있습니다. 먼저 박윤선 박사님이나 칼빈을 포함해서 많은 주석가들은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점층법의 형식을 사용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중요한 점을 더욱 강조함으로써 읽는 자와 듣는 자들에게 확실히 인식시키기 위함이라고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본문을 기도의 단계로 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가 응답을 받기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이런 측면에서 해석을 하는데, 이 같은 견해를 가진 이상근 박사님은 구하는 것이 마음속의 소원이고 찾는 것이 행동으로 옮겨진 탐구이며 문을 두드리는 것이 주님과 만나 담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핸드릭슨, 핸드릭슨이라는 분은 <clears throat> 이 구절을 기도의 점진적인 강도의 변화라는 측면에서 해석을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기도가 인격적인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와 함께 기도의 응답이 있기까지 행동과 인내가 수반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뜻 해석이 많이 다른 것 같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기도 응답을 확실하게 보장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으려면 구해야 한다. 다시 말하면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성공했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죄를 범했더라도 기도하면 용서받았고, 길이 막혔더라도 기도하면 길이 열렸고, 병들었더라도 기도하면 고침받았습니다. 기도는 닫힌 길을 열고 막힌 길을 뚫게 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기도는 축복이요 응답이며 하나님의 마음과 손길까지 움직이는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기도는 떼어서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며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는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기도의 성격에 대해서, 그리고 기도는 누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기도의 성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기도는 영적 호흡이요 생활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요 영적인 싸움이요 영적인 생활입니다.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기도가 노동이나 노동에 준하는 어떤 힘든 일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할 수 있겠어요? 계속 우리가 노동만 하고 살 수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고달픈 노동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생활의 일부로 생각해야 우리가 쉬지 않는 기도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우리의 생활 그 자체인 것입니다. 기도는 살아 숨쉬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아 이제 습관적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기도합니다로 끝내라고 처음부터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는 기도는 아이엔지입니다. 예, 진행형이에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에 기도 나와서 여기 기도 나와서, 나와서 기도를 하지만 그렇다고 기도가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 늘 마음속에 주님을 생각하면서 걸어가면서도 기도하고 생활하면서도 기도하고 언제나 기도하는 심령으로 일을 하고 기도하고 마치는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이엔지, 진행형이기 때문에 나는 끊임없이 계속 기도하며 살고 살며 기도하고 하나님과 계속 소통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을 뜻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전히 이제 기도 드렸습니다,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안 들어주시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이거 하나를 우리가 이야기를 해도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하고 우리의 신앙이 계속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런 하나님께 붙들린 신앙이 되는 이런 데에 우리가 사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를 받는 생활입니다. 끊임없이 성령의 임재를 의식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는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공급받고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마틴 루터는 기도하지 않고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숨쉬지 않고 사는 것처럼 불가능한 일이다 했습니다. 매튜 헨리는 호흡을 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없듯이 기도 없이 사는 성도는 죽은 성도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특히 쉬지 않고 성령 안에서 항상 하는 기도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중요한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말을 히브리어 단어로 이야기할 때 보통 간구하는 뜻에, 간구한다는 뜻의 테필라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근데 때로는 라카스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가 있어요. 자, 이 라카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귓속말로 정답게 속삭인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귓속말로 속삭이는 것은 아무하고나 하는 것이 아니죠. 친한 사람, 연인 사이에, 뭐 부부관계, 뭐 이런 아주 가까운 사이에서만 이루어지는 은밀한 대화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조용한 장소에서 사랑하는 자와 다정하게 속삭이듯이 하나님과 다정하게 속삭이며 사랑을 고백하고 소원들을 아뢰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축복이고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기도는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대화가 되어야 하고, 기도하는 시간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하고는 가까이 옆에 앉아만 있어도 마음이 흐뭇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더 좋으니까 자꾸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고 그런 것 아니겠어요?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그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시간, 정말 하나님과 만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묻고 또 대답하고 또 구하고 대화를 하는 이런 아주 아름답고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속삭이듯이 우리가 기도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쑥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였습니다. 또 셋째로 기도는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기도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며 그 결과로 풍성한 축복을 얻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응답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어째서 구한 것을 받지 못할까요? 성경은 구하여도 받지 못한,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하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 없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양심과 행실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거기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장소인 거예요. 그 다음에 믿음의 기도가 응답을 받습니다. 기도는 느끼는 감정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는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감정대로 하면 이것이 들쑥날쑥 하겠죠. 어떨 때는 뭐 들으실 것 같다가 어떨 때는 안 들으실 것 같다가 어떨 때는 또 기도 자체도 안 들으시는 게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고, 뭐든지 잘 될 때는 어, 내 기도는 언제나 잘 들어주시오 하다가 갑자기 어려우면 갑자기 주눅이 들고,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이것을 기쁘게 들어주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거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셔. 언제나 내 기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응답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이 기도하는 것이 참 즐겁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또한 기도의 응답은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무응답이 응답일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아, 이제 즉시 응답이 있고, 기다려라는 응답이 있고, 그건 안 돼 하고 안 해주시는 응답이 있고, 보통 이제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누가 더 잘하느냐는 거죠. 내가 잘합니까? 하나님이 잘하십니까? 하나님이 나보다 나에게 좋은 것을 더 잘하시기 때문에 내가 구한다고 다 응답해 주시면 어린아이가 아주 위험한 것을 구해도 주는 부모와 똑같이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바른 순서대로 구하면 모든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필요한 것을 염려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함으로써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기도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이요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방법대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응답인 것입니다. 기도는 곧 우리의 생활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쉬지 않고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축복이 우리가 구한 것이나 생각한 것보다도 더욱 넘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누가 무엇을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소중합니다. 이 세상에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것처럼 진지하고 충실하고 정성스러운 기도는 따로 없을 것입니다. 그 기도 속에는 눈물이 있고 진실이 있고 정성이 들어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뒤에는 반드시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를 들 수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젊었을 때 어머니의 속을 무척이나 썩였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어느 어머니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 어머니 모니카는 그 아들을 위해서 오랜 세월 동안 눈물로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를 자그마치 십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도 아들이 돌아올 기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낙심하여 초라하게 성전에 앉아 울고 있는데 그 당시 교회의 감독이었던 암브로시우스가 이렇게 격려를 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도는 몰라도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어머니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를 가진 아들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눈물 흘려 기도하기를 십사 년을 했을 때 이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그냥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요, 성자가 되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어거스틴을 빼고 기독교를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기독교 신학의 근간을 이룬 위대한 신학자요 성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순전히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 때문입니다. 어거스틴도 이런 사실을 알고 어머니에게 효도를 다하려고 했는데 아들이 돌아온 지 한 달 만에 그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는 마지막까지 기도하라는 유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모니카는 오스티아 항구에서 세상을 떠나는 순간 내 몸은 어느 곳에 묻혀도 좋다. 그러나 단 한 가지 부탁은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세상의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유산으로 말하자면 이보다 더 좋은 유산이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좋은 유산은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입니다. 둘째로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소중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자식을 위한 부모의 기도 다음에 또 진지한 기도는 친구의 기도입니다. 사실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는 이야기하기 쉽지만 어디에서 친구가 나를 위해 기도한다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되겠어요? 그, 그런데 이 친구를 위한 기도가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예, 이 기도하는 손이라는 그 성화 그림 보신 적 있죠? 예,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하는 이 옆 그림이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예, 그러한 이제 그림인데, 종교개혁 당시에 독일의 유명한 화가 알브레히트 디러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입니다. 근데 이 그림에 사연이 있어요. 이 디러라는 사람은 본래 시골에서 태어났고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너무 그림 공부가 하고 싶었는데 가난해서 엄두를 못 내고 있을 때에 <clears throat> 한 동네에 사는 친구가 같이 그림 공부를 하자면서 둘이서 고향을 떠나서 도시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도시에 나온 이 두 청년은 먹고 살기에도 급급해서 마음대로 그림 공부를 할 수 없게 되니까 디러의 친구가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도저히 둘 다 공부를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너의 뒷바라지를 해줄 테니까 내가 그동안 열심히 미술 공부를 하고 내가 어느 정도 되었을 때에 내가 다시 일을 하고 내가 다시 미술 공부를 하면 두 사람 다 제대로 미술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일을 할 테니 공부는 내가 먼저 하도록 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뒤로는 친구의 그 수고와 희생 위에 그림 공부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뒤로가, 그런 뒤러가 화가로서의 재능을 발휘해서 드디어 인정받는 화가가 되어서 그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친구를 찾았을 때 그 친구는 뒤러를 위해 일하다가 그만 손에 뼈마디가 굵어지고 섬세함을 다 잃어버려서 도무지 그림을 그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뒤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그 친구는 방 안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제 몫까지 내 친구 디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저는 평생 그 친구를 도우며 기도하겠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는 이 디러가 충격과 감동을 받고 그 자리에서 그 친구의 기도하는 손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림이 유명한 기도의 손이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본래 이 그림은 이제 사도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다가 나중에 기도하는 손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친구가 유명한 화가가 되기까지는 이렇게 한 친구의 희생과 협조와 기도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스승의 기도도 소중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선생이 있고 주의 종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고 은총입니다. 스승의 대표적인 기도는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를 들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한다. 이 너가 디모데 아닙니까? 얼마나 정감 있는 고백이에요. 자, 이런 스승 때문에 디모데라는 그 훌륭한 목회자가 탄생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귀한 축복입니다. 그만큼 스승은 자라나는 제자들의 지성에 알게 모르게 지대한 영향을 끼쳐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무디 목사님은 부흥사로 유명한 분이시죠. 그를 통해서 대단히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많은 교회들이 부흥을 하고 많은 지도자들이 길러졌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무디를 있게 하는 것은 주일학교 교사로 평생을 헌신했던 에드워드 킴볼이라는 분의 헌신적인 기도였던 것입니다. 킴볼 선생님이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던 아이들 중에 주의가 산만하고 시선 집중이 되지 않았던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그 아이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를 했어요. 킴볼 선생님이 무디라는 소년을 위해 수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무디 한 사람에게 백만의 영혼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각 부서의 회장도 되고 또 구역장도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내 구역의 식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맡은 반의 학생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맡은 부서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럼 목사가 하는 일에 제일 중요한 걸 뭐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저는 항상 목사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을 어떤 교인에게 들어도 양심의 가책이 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우리 교인 전체를 위해 기도하기 위해서 또 우리 성도님들 가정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무진 애를 쓰고 있어요. 예, 그것이 저에게 필요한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스승의 기도, 선생님의 기도, 내가 맡은 그 반이나 그 또 구역원들을 위해서, 내가 맡은 부서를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예, 사업만 위해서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찬양대라면 우리 지휘자님은 맨날 찬양대원 이름 하나하나 부르고 기도하지 않겠어요? 예, 이렇게 우리는 예, 스승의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기도들보다 더욱 좋은 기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부모님이 해주시는 기도도 중요하고 친구가 해주는 기도도 중요하고 스승이 해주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어느 기보다, 어느 기도보다 더 중요하고 좋은 기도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내 목소리로 내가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남들이 나를 위해서 해주는 중보의 기도도 중요하고 후원 기도도 좋은 기도이지만 그 어떤 기도보다도 더욱 좋은 기도는 내가 내 입으로 내 음성으로 직접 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가장 무게가 있는 기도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내 음성으로라고 했어요. 신앙생활은 어디까지나 그 주체가 나 자신인 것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내가 내 입으로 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어떤 신학생이 학교에서 면접을 할 때 총장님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학생은 거듭난 경험이 있습니까? 그때 이 학생이 대답하기를 제 아버님이 목사님입니다 하였습니다. 자, 무슨 이야기겠어요? 내 아버지가 목사이기 때문에 굳이 나에게 거듭나는 일 물어볼 필요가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뭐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도 안 해본 것 같아요. 아, 대단히 큰 오해죠. 내 아버지가 목사인 것과 장로인 것과 어머니가 권사인 것과 내가 구원을 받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어, 목사인 부모가 또 장로 권사인 부모가 기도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기도하고 본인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기-, 응답을 받고 축복받도록 그렇게 간구하는데 본인은 기도하지 않으면서 아, 우리 어머니가 권사님인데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구원은 누구 다른 사람의 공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부인의 신앙이 좋다고 해서 그 덕분에 내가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은 철저히 하나님과 나의 일대일의 관계인 것입니다. 봉사도 내가 해야 됩니다. 기도도 내가 해야 됩니다. 예배도 내가 성전에 나와서 거룩한 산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기도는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내 음성으로 내 입술로 내가 직접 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야말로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 말씀하실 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해서 삼중으로 강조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잊지 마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옥과 천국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지옥과 천국 이야기하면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맨날 그런 얘기만 하고 무섭게 협박만 하고 아, 이런다고 이제 불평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지옥과 천국에 대해서 성경 안에서 가장 많은 말을 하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거든요. 예수님이 왜 그런 말을 하셨겠어요? 절대로 지옥에 가지 말고 천국에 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또 많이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요, 기도 응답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계속해서 기도는 응답받는다, 예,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 예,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믿은 대로 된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예, 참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계속해서 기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말씀을 하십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끈질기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니 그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도록 예수님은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한 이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몸소 기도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힘을 얻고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주님께서는 한적한 곳에서 새벽 기도를 하셨고 밤을 새워 철야 기도를 하셨고 광야에 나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지실 때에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결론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의 손, 위로하시고 공급하시고 건지시고 치료하시는 손을 붙잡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일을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시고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쉬지 않고 기도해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를 하시고 이루어지는 기도로 축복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